수료자 보고는 훈련에 대한 결과를 보고하는 단계로 수료자 보고가 완료된 학습 근로자는 에이치알디넷 행정지원 시스템을 활용해 이수증 출력이 가능합니다. 수료자 보고는 정상적으로 훈련을 이수한 경우와 중도 탈락한 경우 모두 해당되며, 정상적으로 훈련을 이수한 경우 외부 평가 결과 여부와 상관없이 이수 요건을 충족한다면 훈련이 종료된 다음 날로부터 수료자 보고가 가능하고, 중도 탈락한 학습 근로자의 경우 중도 탈락일 다음 날부터 수료자 보고가 가능합니다. 다음 화면에서는 에이치알디넷 행정지원 시스템을 사용하여 수료자 보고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